신한카드는 당신의 오늘이, 내일이, 미래가 더 밝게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신한카드 DNA는 또 한 번 진화합니다. 일상을 새롭고 놀랍게 바꿔가는 신한카드 DNA. 매일의 편리한 소비 생활을 넘어 매일의 즐거운 금융 생활을 만들고 나의 취향 맞춤을 넘어 새로운 나를 발견해주고 내 꿈을 함께 고민해주고 나의 놀라운 성공을 도와주는 이것이 바로 당신의 미래를 빛나게 해줄 신한카드만의 DNA. 당신의 금융생활이 매일 새롭고 놀라움으로 가득하게 친환경, 상생, 신뢰의 ESG 경영으로 카드를 초월한 일류 기업으로 끊임없이 혁신합니다. Daily New Amazing 신한카드. Let's play!